자, 아, 계속 가보도록 하는데. 아, 불안불안하네. 씨, 빌어먹을. 예, 생수. 또 생수. 어, 녹화본을 보시는 분들은 이게 또 생수는 아니겠지만 난 지금 세 번째 하고 있어요. 자, 또 만나게 됐네. 반가워. 레인저. 그리고 맞아, 아직도 물이 없어. 우리 물이 없는 물상인들이지. 그래 그래, 도움이 필요해. 로봇 좀 처치해줘. 물을 가득가득 채워줄게. 그래. 트럭 밖으로 가야 되지만 트럭 밖에, 예, 슬라이서 다이서가 아주 그냥 멋들어진 자세로 오면은 때릴 거라고 기다리고 있으니 반대로 돌아가야겠지? 자, 이쪽으로 해서 차라리 이쪽으로 돌아가는 게 나으니까 가보도록 하자. 잠깐만, 하지만 아까처럼 실수하지마. 자, 재장전 해놓고 조금만 넣으면 되는데 이거 원빵을 먼저 선빵을 치고 가야 되는데. 잠깐, 이쪽으로, 이쪽으로 돌아가자. 여기보다 이쪽이 낫겠다. 이거 어디 갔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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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사백! 대박! 자, 매복 걸어주고. 어, 십오. 세 발 쏘기 좀 아까운데? 한 발만 쏘죠. 좋아. 저 자식 죽으면 근처에 와도 폭발할 게 없기 때문에. 어휴. 합성체에서 커다란 철덩어리가 떨어져. 거시기 머시기했습니다. 야, 가까이에서 왜 디스코를 때리고 그래? 어! 한 대 더 맞았어.
가까이 오지마. 양 공격하지마. 아니. 어, 다행이다. 씨, 양 공격 안 해서. 시카치모. 아, 씨. 샷건이라 살짝 불안하긴 하지. 품질 보증 스티커. <laughs> 품질 보증 스티커 이렇게 붙어있던 거 떼어낸 거야.
Copy, Echo one. This is Ranger Command. Congratulations, Echo.
자, 히트 포인트 십이 늘어났지. 야외 생존가 하나 더 찍어주고, 그 다음에 에너지 무기 쭉 찍으면 되겠죠. 아, 오소리 없는 건 왜 갖고 있는 거야? 나 좀, 나처럼 가지고 다니다 팔다 팔려고 갖고 있었나? 바로 여기입니다. 바로 생수회사죠. 피가 잔뜩 떨어져 있군요. 저장 한번 해주고요. 아, 나 참. 뭐 상관없겠다. 부분 가발, 가발. 전문가의 손길을 잘 묶인 사슬이 문을 단단히 잠그고 있습니다. 이놈의 성가신 자물쇠만 아니었어도 손쉽게 풀 수 있었을 테예요. 그래, 자물쇠라면 스케치용에게 맞겠죠. 모든 자물쇠를 술기운으로 풀어버리지. 자, 열렸습니다. 하지만 생수회사를, 예, 깔끔하게 정리해야지 퀘스트가 완료가 되니까. 로봇들은 갑자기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벽을 통해 벽을 따, 따라서 이동을 좀 하도록 하려고 했는데, 아, 이 구석탱이 있네. 어, 아군이 맞았나? 어, 아니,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누가 있는지 보다가 다시 와. <laughs> 다시 와, 다시 와. 피통이 별로 없어가지고 금방 죽을 것 같아. 그런 거 전에 앞으로 가야지 뭐. 시야 확보했으니까. 자, one shot one kill 에너지 무기. 로봇들은 저리가. 어?
잘 안 풀리는데 괜찮아, 괜찮아. 피통이 아주 남아도니까. 몇이냐? 벌써 삼백이에요. 어, 쏘지마. 어디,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얘네들은? 저게 누구 있었었나, 아까? 어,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귀여운 양증이 맞잖아. 양이 아니지, 염소증이 맞잖아. 좋아. 아, 두 대 맞췄어! 여섯 팔 중에 오십 퍼센트였는데 몇 퍼센트냐? 여섯 팔 중에 두 대면 삼십 퍼센트? 잠시만. 자, 이걸로 끝을 내고 가까이 오면은, 어, 때리기 매복하고. 자, 앞에 누구 있나? 염소증이 맞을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 가서. 좋아. 어, 자, 원. 한 방 더. 아니네. 일단 자리. 아, 에너지 일 남았는데. 그 일이 부족해서, 야, 뭐 상관없다. 얘들은 떨어뜨리는 게 이게 무게가 이게 가벼운 게 아니라 잘 관리된 멋진 골동품 가구입니다. 금융 잡지 밑에 반쯤 가려진 황동 명판에 데이비드 반즈 소유주라고 적혀있습니다. 얘가 데이비드 반즈인가? 데이비드 미안해요. 어찌됐든 전 랜디와 결혼한 몸이에요. 아무리 간절하더라도 결혼 서약을 깰 순 없어요. 사라가, 어, 데이비드한테 보내는 편지인가 보군요. 아, 그건 그렇고 이거 집을 수 있는 모양인 것 같은데 왜 안 집으시지? 아, 이거 폭탄이 있을 리는 없고. 아이씨, 못 집잖아. 암호 패널. 자, 컴퓨터. 어, 네, 무겁다.
물품 좀 옮겨주고요. 어? 암호 패널인데 이것도 아마 뭔가 있을 것 같지만 누르는 게 찾아보면 번호가, 예, 그냥 따겠습니다. 스킨이 없잖아? 편리하게 따야지. 자, 일단 레벨업 한번 해주고요.
Copy, Echo One. Congratulations.
자, 돌격소총. 이제 점점 얘도 정확력이 좋아지겠군. 잠시만, 여기 이러면, 아, 그래도 구 포인트까지 가야지. 자, 얘도 돌격소총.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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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옮겨주고. 겁나 무거워. 이 로봇들이 올리는 게 뭐든지, 뭐든지 돈이 되니까 가져가려고는 하는데, 아, 잠깐만, 이쪽도 문 있구나. 저장 한번 하고. 탄띠를 두른 그 탄띠가 바로 이 탄이구만. 여섯 발의 탄을 두른, 이건 뭐야? 기름통이군요. 이건 뭐야? 아니, 왜 수-, 이 생수회사 맞아? 자, <clears throat> 안에 있는, 어, 로봇들을 모두 처리했어. 마음대로 들어가서 생수 좀 가져가시오. 우리 물장사니까 물 좀 전부 상황했습니다. 데이비드랑 데이비드랑 같이 한잔 하기로 했는데, 하지만 데이비드 죽었죠. 사라가, 잠깐만, 사라? 사라가 혹시, 잠깐만, 클라이드였나? 누구한테 보내는 거였더라? 누구랑 결혼했다고 했더라? 이게 클라이드 아니었나? 여기 사라 있나? 사라? 없네.
클라이드 울음. <laughs> 크크.
Copy, Echo. Congratulations, Echo.
자, 레벨업 한번 해주고요. 토스터 수리 뭐 그냥 하나 찍고, 예, 이거 사용해주죠. 자, 이러면은 토스터 수리 만땅이 되고, 만땅이 되고, 아, 이거 엄청나게 친한 친구였나 보네. 품속에 있는 편지 한번 발견해보지. 아, 그 편지 뭐라고 써있었더라? 사라가 데이비드한테 미안하다고 하는 내용인데 누구랑 결혼해서 그 누구가 누군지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 아씨, 무슨 부-, 금붕어, 금붕어 기억력이요. 자, 이쪽으로. 어, 여기 누가 공격에 처해 있군요. 문을 마구 때리고 있는 거 보니까 굉장히 들어가고 싶은가 봐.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아, 문 열어. 하나, 둘, 문 열어. 둘, 둘, 문 열어. 계속 쓸 거야, 문 열 때까지. 어, 그래. 거들어 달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여기도 있었잖아. 아, 너무 가까이서 했다. 진짜. 양치지 마. 아, 우리 염소 치지 마. 일단 얘부터 깔끔하게 죽이고, 얘도 깔끔하게 죽이고, 너도 깔끔하게 죽어. 어, 좋아. 얜 느려가지고 천천히 올 거야. 덩치가 크잖아. 이거 생긴 게 꼭 그 프라웃의 그것처럼 생기지 않았나? 그 있잖아. 프라웃 뉴베가스에서 그 뭐야? 깡통 로봇. 다리 달려있고 완전 똑같은데? 좋아. 좋아. 전혀 어려울 게 없어. 일단 빠른 애들 처리하고. 좀 얘네들 그거를, 자, 그거 뭐야 해야 되는데?
스트레스코 개조 자동차 판매, 자동차 판매죠? 예, 자동차 판매점 같긴 하군요. 소 찾아야 되는데, 소. 진짜 끝내줬어. 호피. 굳이 아세틸렌 용접 토치로 로봇을 지지는 모습을 보지 않아도 강인한 여성이라는 걸 한눈에 알 수 있는 여자입니다. 강인하게 생겼구나, 여자가. 속이 없는 정비공 작업복을 입고 올백머리를 하고 팔에는 벌거벗은 여성 문신을 그려놓았습니다. 벌거벗은 여성 문신? 여, 여잔데? 구해줘서 고마워, 친구들. 이거 크게 신세를 졌는걸. 호피라고 합니다. 아내래요. 근데 여자야. 근데 아내야. 어, 여자끼리 결혼을 했나봐요. 빅 베티가 누구죠? 기관총 이름이래요. 기관총 다치면 안 되나? 방아쇠가 망가졌다고? 어, 있어. 있는데? 잠깐만. 마지한테 어, 어, 공짜로 고쳐준다는데 뭐 수리할 게 있나? 녹슨 로봇. 호피. 얘가 바로 이제 어, 고쳐, 얘를 고치면은 어, 이제 동료로서 로봇으로 가, 데리고 다닐 수 있는데 그 디스코봇이에요. 가까이 가가지고, 예, 혼자 열심히 디스코 쓰, 디스코, 디스코 조명을 뿌리는 굉장히 다루기 힘든 놈이지. 자, 총, 총 하나 줘보죠. 어, 그냥 대충 총 없나? 이거 주기에는 너무 아까운데? 그냥, 그냥 이거 줘보죠 뭐. 어, 빅 베티! 자, 빅 베티를 얻었습니다.